안녕하세요. 2021년 11월 30일. 자, 내일 상승 예상 종목. 내일이 이제 올해의 마지막 달 12월 1일이네요. 12월 1일. 자, 세종메디칼 요거 가져왔는데 차트가 지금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 자, 지금 좀 늦게 시작한 이유는 좀 전에 0313, 그죠? 요 클릭하면은 저기 계속 주문을 좀 설정한다고 조금 늦었습니다. 계속 주문, 엑스레이 주문 왜 이렇게 돼 있죠? 했는데 주식 계속 주문, 주식 광속 멀티 계속 주문, 요거 좀 설정한다고 제가 좀 늦었는데 다음 편에 특집으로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세종메디칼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볼린저 밴드 상한선하고 상한선, 하한선이 지금 요 부분이 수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수렴하면은 이제 볼린저 밴드가 어떤 형식으로 나타나냐면은 이게 딱 수렴하면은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이렇게 똑같은 형식이 여기에 형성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차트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딪히고 이렇게 빠지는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 그죠? 그 보조 지표가 지금 중요한 게 지금 RSI 지표도 약간 상승 기운이 있고 OBVR 지표도 상승 기운이 있고 지금 금도끼, 은도끼, 지금 파란 선이 금도끼죠. 금도끼에 지금 그 구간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죠? 자, 어때요? 금도끼 부분에 들어왔으니까 주가가 어때요? 이렇게 상승하죠. 그리고 은도끼 나니까 약간 조정기하고, 여기 은도끼는 또 조정기하고, 그죠? 그렇습니다. 자, 금도끼, 은도끼 저번에 옛날에, 아니, 얼마 전에 설명했는데, 자, 금도끼 일어났을 때는 이렇게 상승 기운이 일어나고, 금도끼 흰색과 비슷한 데는 하락 기운 아니면은 조정 기운, 그죠? 하락 아니면 조정 기운 이렇게 일어나죠. 신기하게, 그죠? 지금 현상 같은 경우 보니까 어때요? 지금 금도끼 안에 들어와 가지고 보조지표도 상승 기운을 있고 거래량도 지금 상승 기운이 있고 차트도 지금 수렴해 있습니다. 뭐가 수렴해 있냐? 장기 이평선 448일선, 224일선, 112, 56, 이렇게 장기 이편이 지금 이렇게 수렴이 있어 가지고 지금 캔들이 우상향할 기운을 지금 그런 징조가 굉장히 지금 많이 보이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상 차트 시나리오가 요 정도 최고봉이 8760원, 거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위에, 근데 긍정적인 신호는 여기 보는 바와 같이 구름대가 굉장히 얇아요. 그리고 이런 거는 이렇게 딱 봐가지고 이렇게 빡 해서 좀 이렇게 빵튀기 했다가 빠질 수 있습니다. 충분히 여기 최고점 8760원까지도 도전할 수 있다. 그렇게 봐집니다. 여기 긍정적 신호는 밑에 거래량도 상당히 괜찮게 양호하게 나왔죠. 자, 일봉상 얘기였고, 주봉도 지금 보니까 요런 추세죠. 요런 추세. 이걸 해야겠네, 그죠? 요 추세만 안 깨진다면은 여기서 지그재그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왔다 갈 가능성이 높다. 자, 요거는 주봉이죠, 주봉. 예. 단타 개념이니까 월봉하고 주봉만 간단히 보고, 그 다음에 5분봉도 지금 보면은 상승 추세가 완연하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자, 어때요? 해보니까 딱 이렇게. 아유, 죄송합니다. 날씨가 추워서 지금 기침이 좀 나네요. 자, 여기 보면은 좀 복잡한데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자, 대칭 구조로 해서 여기까지 빠지니까 여기까지 빠졌죠. 만약에 올라갔으면은 대칭으로 V자 반등을 이렇게 예상 시나리오 여기까지 뭐, 그러니까 여기까지 안 올라가니까 어때요? 주가가 그냥 밑으로 내리꽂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지금 조정을 가하고 이런 식으로, 이런 5분봉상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
요렇죠, 그죠? 자, 싹 지우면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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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자, 대칭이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대칭도 이렇게 상승했다가 하락, 하락 구간이, 그죠? 여기가 저기 상승한 만큼 하락한다는 거죠. 이렇게 상승한 만큼 하락. 그 다음에 여기서 상승 못하면은 여기 하락한 만큼 더 하락한다는 거죠. 이제 예를 들어 설명하는 겁니다. 이렇게 더 하락. 근데 이게 상승 하락만 있는 건 아니고, 이게 또 옆으로 횡보하는 것도 대칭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요 부분 대칭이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대칭이 된다는 거죠. 자, 여기 있으면은, 자, 지금 상승하고 하락만 대칭이 된다 얘기했는데, 그게 아니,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옆으로 이 횡보 요것도 대칭이 된다. 요런 개념도 참고적으로 알아놓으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죠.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또 대칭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상승하면 또 이렇게 대칭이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내렸고, 내려간 만큼 만약 여기서 상승 못하면은 더 빠진다는 거죠. 또 만약 상승 못하면 또 더 빠지고, 그죠? 이런 식으로. 요거는 참고적으로 얘기한 겁니다. 자, 잠깐 이제 기업만 보고 마칠게요. 세종메디칼. 자, 의료장비 서비스 내용이네, 그죠? 자, 동사는 2010년 8월 3일 설립되어 의료용 기기 제조 및 조립업을 영위하고 있고, 동사는 TROCL을 비롯한 다양한 수술기구 개발 및 생산 경험을 바탕으로 급변하는 복강경 수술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 수 있는 기술력을 갖췄고, 복강경 기술 기구인 랩라인스 플러스 로봇 수술 발전과 함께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일회용 생체 검사용 도구의 랩백 국내 의료 현장에 고유 명사처럼 사용되고 있다. 이런 내용인데, 외국 수급 또 지금 괜찮게 들어온 것 같네요. 주가도 상승하고 외국 수급도 같이 들어오죠. 상당히 좋은 시그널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네요. 좋은 시그널이라. 내일 저 봐서 오전 중에 라이브를 한번, 라이브 방송을 오랜만에 한번 실시할 예정입니다. 예, 오랜만에 것 같아서 한번 좀 실시할 예정입니다. 자, 내일 상승 예상 종목 세종메디칼이었는데, 자, 마지막으로 저기 홈페이지를 한번 볼까요? 그런 것도 가끔씩 홈페이지도 보는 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봐집니다. 경기도 파주시에 있네요. 이건 아니고 이거죠. 이제 나타났네. 이게 잘 안 나타나네. 기업 개요. 그 다음에 제품, 복강경 수술, 시그널 마트, 이렇게 영어로 쭉 적혀있네. 그죠? 앞으로 장래성이 있어서 저기 외국인들이 좀 투자를 하는 것 같아요. 서서히. 대표이사가 이재철, 기술, 의료공학 생산 시스템, 세종메디칼은 금형 제작, 직접 사출 및 직접 사출, 면만 클래스 클린룸, 조립 라인, 자체 포장을 비롯한 멸균까지 가능한 원스톱 시스템을 구축하고 무결점 복강경 의료기술 생산에 100% 자체 생산 원칙으로 있으며 이러한 노력으로 대한민국 복강경 기술 기구의 리더로 우뚝 섰다. 좋은 내용이네요. 보니까. 복강경 수술이란 복강경을 절제하고 배꼽 위에 0.5에서 2cm 정도의 구멍을 뚫어 레이저 전기술 등 특수기구를 이용한 미세 침습 수술로서 카메라가 부착된 복강경과 비디오 모니터를 통해 배 안을 들여다보며 진행된다. 이 복강경 수술 지금 모습을 지금 사진을 찍어서 지금 보이고 있네요. 지금 개복 수술 복부를 절개해서 육안으로 관찰하여 복부 내 장기를 치료하거나 혹 따위를 제거하는 수술이고, 다공법 수술, 복부에서 세네 개의 작은 구멍을 뚫어 비디오 카메라 및 각종 기구를 복강경 내에 넣어 시행하는 수술, 단공공법 수술, 일반적인 배꼽 내부 한 곳에만 절개하여 통로를 만들어 포트를 장착하고 포트의 수술 기구를 세네 개에 삽입하여 시행하는 수술이고, 로봇 수술, 첨단 로봇 기술 로봇을 환자에 장착하고 수술자가 원격으로 조종하는 시행으로 복강경 수술을 하는 방법이다. 예, 이렇게 쭉 나와 있네요. 뭐 장기적으로 봐서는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봐집니다. 그런 영향으로 외국 수급이 어느 정도 꾸준히 지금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예. 자, 내일 상승 단타 스윙 가는 종목 세종메디칼이었습니다. 예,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